11월 24일 농장에 잠깐 왔습니다. 오후에 일이 있어 잠깐 왔는데, 지금 차이니스 스노우볼이 저희들 농장에 있다 보니까 2차 개화를 한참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노지에 있었다면 뭐 서리 내리고 그랬으니까 꽃이 다 졌을 것 같은데, 지금 시설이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꽃이 2차 개화를 하고 있습니다. 또 하려고 이렇게 꽃망울이 올라온 애들도 있네요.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날씨가 월등히 지금 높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옆에 보시면 이 설구화가 그냥 하얀색 설구화인데 얘들이 지금 새순이 다시 올라오고 이렇게 지금 꽃망울이 맺혔습니다. 아, 이게 좋은 현상은 아닌데 이렇게 지금 씻어서 자라고 있습니다. 차이니스 스노우볼이 삽목이 잘 되신다는 뭐 고수님들 계시는데, 저 같은 뭐 초보자들은 아직 뭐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런데 키우는 것은 2년, 3년 정도만 잘 뿌리 내림을 잘 한다면 크는 것은 잘 크는 것 같습니다. 워낙 도장지도 잘 뽑아 올리고, 지금 이건 이게 꽃이 하나인데 한 3년 된 정도 나무에서 핀 꽃입니다. 이 정도가 꽃이 핀다면 이제 내년에 노지 가면 엄청 많이 꽃도 피고 잘 클 것 같습니다. 뭐 차이니스 스노우볼이 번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어렵지 키우는 데는 까다롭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꽃도 화려하게 피우고 화구도 엄청 크기 때문에 내년 봄에 또 저희들이 일부 제가 가지 좀 치고 삽목 번식을 좀 하고 해서 일부 못으로 쓰고 일부는 내년 3월, 4월 정도에 판매할 계획입니다. 차이니스 스노우볼 필요하신 사장님들은 지금은 좀 어렵습니다. 내년 봄 4월 정도에 필요하신 분들은 아마 이게 내년 4월 달쯤이면 노지에서 바로 꽃이 개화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제 예상으로는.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가을에 지금 순이 다 지고 나면 이게 남부지방에서는 낙엽이 다치지 않고 잎이 달려 있다고들 하시더라고요. 근데 뭐 이쪽 중부지방권에서는 낙엽이 질 것 같고, 이게 저 하우스에서도 어느 정도 낙엽이 지면 제가 가지치기를 일부러 하고, 또 애목대로 갈 건 애목대로 가고 다간으로 갈 건 가서 수영을 좀 잡은 다음에 내년 봄에 판매를 하겠습니다. 뭐 지금 이렇게 민트색으로 올라오기 시작해서 이렇게 하얀색으로 피고 있습니다. 오늘이 11월 24일인데 뭐 아직도 이렇게 꽃이 피운다는 건 아마 이걸 좀 큰 화분에 심어서 실내에서 키우신다면 1년에 꽃은 무조건 두 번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차이니스 스노우볼, 뭐 지금 제가 화분에 키우다 보니까 얘들도 꽃이 지고 지금 한 메타급 정도 되는 애들도 있습니다. 1m급 되는 애들도 있고, 뭐 작년에 키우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한 7, 80cm 정도 에서 메타급 정도 되는 애들이 있습니다. 내년에 좀 저희들이 농장 정리를 하고 지금 새로 받아온 애들도 좀 정리를 해서 내년에 다시 한번 판매할 수 있도록 준비를, 올 겨울에 준비를 잘해서 내년 봄에 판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차이니스 스노우볼이었습니다.